제주는 기후가 온난하고 연교차가 적으며 화산섬의 특성상 땅의 물빠짐이 좋아 차를 재배하기 훌륭한 조건을 가지고 있는데요. 누구나 다 아는 대기업의 그곳이 아니라도 곳곳에 숨어있는 작고 매력적인 녹차밭들이 많습니다. 카페의 천국 같은 제주지만 오늘은 커피가 아닌 싱그러운 녹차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할게요. 먼저 소개해드릴 곳은 서귀포시 표선면에 위치한 모루농장입니다. 높다란 따라비오름 자락 아래 펼쳐진 그림 같은 이곳은 사람의 손길을 최소화한 듯 야생의 향기가 살아 숨쉬는 녹차밭인데요. 10년 넘은 차공장을 농부들이 직접 수선해 아늑한 티룸을 만들고 그곳에서 차에 관련한 여러 가지 체험을 할 수 있도록 다양한 클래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방문했을 때는 곡우를 전후하여 딴 어린 잎으로 우전이라는 차를 만드는 시기였기 때문에 차나무의 가장 어린 잎을 직접 따보고 그 생잎으로 차를 우려내 생차를 마시는 경험을 해봤는데요. 새잎의 생명력이 그대로 느껴지는 싱그럽고 달큰한 맛이 인상적이었어요. 그 외에도 차의 역사부터 여러 종류의 차를 바르고 맛있게 마시는 법을 배우며 차에 대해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 가지 티 클래스가 모루농장 홈페이지에 자세히 소개되어 있으니 나에게 맞는 클래스를 미리 예약하시고 다녀오시길 추천합니다. 다음은 서귀포시 남원읍에 있는 수망다원으로 떠나봅니다. 입구에 자리한 널찍한 카페 뒤로 더 널따란 녹차밭이 펼쳐져 있는데요. 이곳은 특히 부모님이나 어린아이를 동반한 가족 단위 여행객에게 추천하고 싶어요. 카페에서는 수망다원에서 직접 재배하고 가공한 차 메뉴를 마실 수도 있고 여러 종류의 차와 차 관련 제품들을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카페의 통유리를 통해 보는 널따란 녹차밭이 아주 장관이에요. 저희는 이곳에서 직접 블렌딩한 녹차 허브 블렌딩과 레몬 말차 에이드를 마셨는데요. 녹차가 가지고 있는 깔끔한 맛이 제대로 표현되어 있어 더운 여름에 자주 생각날 것 같더라고요. 함께 곁들이는 다과도 과하게 달지 않고 맛이 담백해 녹차 음료와 아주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상이 조금 피곤하다 싶을 때 마음까지 푸르러지는 녹차밭에서 녹차멍 한번 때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번에는 더 특별한 녹차밭을 찾아 애월로 떠나볼게요. 애월읍 하귀리에 위치한 애월마차입니다. 이곳은 동다원이라는 녹차밭 안에 있는 카페인데요. 제주 시내에서 가까운 곳에 있어 접근성은 가장 좋은 곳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카페가 크거나 화려하진 않지만 여름이면 이곳이 생각나는 이유가 있어요. 바로 이 말차 빙수 때문인데요. 평범해 보이지만 절대 평범하지 않은 맛을 자랑합니다. 개운한 말차 얼음과 고소한 팥고명이 서로 시너지 효과를 내는 것처럼 잘 어울려요.
오리지널 말차도 텁텁하지 않고 깔끔하며 부드러운 목넘김이 아주 좋습니다. 귤로 만든 정과를 서비스로 주시는데 이것도 별미예요. 올해도 무더울 것이 분명한 이 여름에 애월마차의 말차 빙수와 녹차향 가득 품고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 한 줄기가 위안이 될 수 있길 바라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주의 녹차밭은 조천읍 선흘리에 있는 올티스입니다. 이곳은 오늘 소개해드린 녹차밭 중 규모가 가장 큰 곳으로 녹차밭을 둘러싼 조경이 아름다워 녹차향을 맡으며 산책을 즐기는 것만으로도 힐링되는 곳이에요. 올티스에서도 티마인드라는 이름의 다도 체험을 즐길 수 있는데요. 올티스 직영농장에서 생산하고 전문가의 손길로 정성껏 우려낸 유기농 녹차와 홍차, 호지차, 말차를 시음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모루농장의 티클래스와 비교하자면 이곳에서는 차를 잘 모르는 초보자들도 차에 입문하기 쉽게 맛보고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이 여유롭게 진행되는 편이고요. 모루농장에서는 차를 좀 더 가까이서 풍부하게 즐길 수 있도록 체험 위주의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으니 두 곳의 프로그램을 비교해보고 나에게 맞는 프로그램을 선택하는 것도 재밌는 일이겠죠. 여름의 문턱에 서 있는 요즘 새벽에 창문을 열면 쌉싸름하고 싱그러운 녹차 향기가 은은하게 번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 기분이 좋아집니다. 이 채널은 달콤한 여행의 동반자 달작가와 똘똘한 여행의 설계자 똘작가가 함께합니다.